문제 34번입니다. 다음 중 인쇄 미리 보기 상태에서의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됐습니다. 1번 볼게요. 눈금선이나 행렬 머리글에 인쇄 여부 설정할 수 없다 했어요. 그러면 우리 엑셀에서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죠. 인쇄 미리 보기 들어갑니다. 거기에 페이지 설정 있지요. 페이지 설정에 보시면 시트 탭이 있고요. 여기에 인쇄 눈금선과 행렬 머리글 인쇄할 거냐 말 거냐 선택할 수 있어요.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은요, 인쇄가 이렇게 됩니다. 근데 만약 내가 이걸 선택하지 않는다 그러면 눈금선 인쇄 안 되게 할 수도 있고요. 행렬 머리글 인쇄 안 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눈금선이나 행렬 머리글 선택 가능하도록 인쇄할 건지 말 건지 여부 설정이 가능한 거지요. 그 다음에요. 2번 셀에 설정된 메모를 시트에 표시된 대로 인쇄하거나 시트 끝에 인쇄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다 했네요. 자, 볼게요. 페이지 설정, 인쇄 미리 보기에서 페이지 설정 들어갔습니다. 시트에 갔더니 메모 있어요. 선택 가능하나요? 선택 못해요. 메모 인쇄 설정 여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 메모는 인쇄 못해요? 아니요, 인쇄 가능해요. 어디에서 인쇄가 가능할까요? 어디에서 인쇄가 가능하냐면은요. 페이지 레이아웃 탭에 보시면 시트 옵션이 있어요. 이 시트 옵션에 클릭을 하시면 페이지 설정되거든요. 여기에 시트에서는요, 메모를 시트 끝에 할 거냐, 시트에 표시된 대로 인쇄할 거냐 선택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거 좀 얍삽한 어떤 함정이 되는 거지요. 페이지 레이아웃 시트 옵션 그룹에서 페이지 설정 들어가면 메모 인쇄 여부 설정 가능해요. 그런데 인쇄 미리 보기의 페이지 설정에서는 메모 인쇄 여부 설정 못해요. 아, 이거 너무 얍삽하죠. 그쵸? 문제에서요. 인쇄 미리 보기 상태에서 페이지 설정이라고 했어요. 여기에서는 메모 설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요. 그건 잘못된 거죠. 그 다음에 3번 인쇄 배율은 수동으로 설정할 수 있고 배율은 워크시트 표준 크기의 10에서 200%까지 가능하다 했네요. 자, 한번 볼까요? 페이지 탭에서 보시면은요. 우리 확대 축소 배율 지정 가능하죠. 거기서요. 최소가 어디까지 내려가나 볼까요? 10까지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그러면 최대는 어디까지 가나 볼까요? 200 넘었네요. 여기까지 가능하죠. 400까지 가능하네요. 그죠? 200이 아니라 400까지. 아이고야, 인쇄가 아니라 인쇄 미리 보기인데 지금.
자, 인쇄 미리 보기 페이지 설정에서 확대 축소 배율은요, 400까지 가능합니다. 그죠? 10에서 200까지가 아니라 10에서 400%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럼 잘못된 거죠? 4번 페이지 탭에서 배율을 자동 맞춤하고요. 용지 너비와 용지 높이를 1로 지정을 한다. 그러면 모두 다 한 페이지에 출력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대 축소 배율이 자동으로 조정이 됩니다. 34번에 4번이 맞는 설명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34번은요. 4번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